풍물 동아리의 약칭인 이 프로그램은 우리 단원 14명과 우리 고장 어린이들이 각각 짝을 이루어가지고 우리 가락을 같이 공부하고 연마하고 또 연주합니다. 벌써 올해 4차례 외부 공연을 했습니다. 요 이웃한 어울림누리에서 2번, 그 다음에 대화에 있는 고향 축구장에서 1번, 그 다음에 정발산 문화광장에서 1번, 고사리 손에 어린이들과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세대 간의 장벽을 깨고 화합과 그 나눔의 공연을 할 때마다 많은 호응과 응원을 받았습니다. 나눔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저는 나눔이란 행복한 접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모든 세상사가, 세상에 있는 모든 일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나 또 사물과 사람 사이의 일은 접촉에서 비롯되고 또 접촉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발전됩니다. 아마 그 중에 가장 크고 아름다운 접촉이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나눔은 사랑의 문을 여는 열쇠라고 문호 스탈당은 얘기했습니다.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을 그것이 필요로 하는 곳에 이렇게 내어주고 그곳으로부터 감사와 성취와 또 성장과 치유와 이런 그 보람과 기쁨의 에너지를 돌려받는 교관의 미덕이 나눔이라고 생각합니다. 좀 어렵죠? 이럴 때 박수. 이 세상에는 나눔 활동을 일선에서 하시는 전문가분들하고 또 우리 복지관 같이 그 나눔 활동을 열심히 하시는 전문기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곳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을 내어놓아 그분들이 하시는 나눔의 그 효과가 극대화되도록 뒤에서 돕는 일이 후원입니다.
또 저희들 같이 나눔 현장 일선에 뛰어들어서 몸소 활동을 하는 봉사가 있습니다. 후원과 봉사 이 두 가지는 세상을 따뜻하게 하고 또 어두운 곳을 비치는 천사의 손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몸소 사랑을 실천하셔서 이 세상을 밝히시는 후원자 그리고 봉사자 어르신 여러분들 존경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